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년 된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요. 평소에 자주 사연을 들으러 오긴 하는데 제가 직접 사연을 적어보는 건 처음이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어렵네요. 다른 부부들은 보통 무슨 이유로 이혼을 할까요? 저희는 경제적인 이유도 있지만 남편의 적반하장식 태도에 제가 질려버려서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한테 이 답답한 속을 털어놓자니 그래도 한때 사랑했고 같이 살맛대고 살던 사람이라 그런지 제 얼굴에 침뱉기 같아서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 사연을 적어봅니다. 제 소개를 먼저 간략하게 해볼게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후 다른 친구들처럼 평범한 직장 생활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제가 회사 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회사에 갑작스러운 해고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비록 저는 해고 대상은 아니었지만 하루아침에 사무실을 떠나는 사람들을 보니 언제 제 이야기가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눈앞이 깜깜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틈틈이 커피 자격증도 따고 제빵 기술도 익히며 창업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 3년 만에 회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카페를 인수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제 발로 회사에서 나와 자영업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한동안 식사는커녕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할 만큼 바쁘게 살았네요. 한 5년 정도 지나니까 어느새 하나였던 카페도 두 개가 되었고 매장 사이즈도 커졌어요. 그래도 여전히 매일같이 두 곳 다 제가 직접 들려서 몇 시간씩 카운터도 보고 커피도 내리고 합니다. 제 매장이니까 제 손이 구석구석 닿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아무튼 남편을 만나기 전 저는 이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애정관계에 있어서는 마지막 남자친구와 헤어진 뒤 3년째 솔로로 지내고 있었고요. 반면에 주변 친구들은 하나둘씩 시집을 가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을 보고도 별 걱정이 없었던 저와는 달리 친정 어머니가 굉장히 속상해 하셨습니다. 당신이 보기엔 딸이 돈 버는 데만 혈안이 돼 있어서 걱정스러우셨대요. 사실 제가 돈 버는 재미에 푹 빠져 있었던 건 맞아요. 한 달에 거의 8, 900, 잘 될 때는 1000까지도 벌리니까 아무리 일을 해도 피곤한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바쁘게 살던 중 한동안 연락이 닿지 않았던 고등학교 동창으로부터 오랜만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초대할 만한 친구가 많이 없어서 그렇다며 시간이 되면 혹시 참석해 줄 수 있겠냐고 묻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도 그다지 친하지 않았는데 오죽하면 나한테까지 연락을 했을까 싶어서 흔쾌히 가겠다고 했네요.
친구의 결혼식 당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신랑 측 하객으로 참석했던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사실 아시다시피 결혼식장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들떠서 분위기가 시끌시끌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 남편이나 저나 호감을 느끼기는커녕 서로 있는지도 몰랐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작 결혼식 주인공들은 저희를 보고는 서로 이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신혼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결혼식에 참석해줘서 고맙다는 핑계로 밥을 사준다며 남편과 저를 같이 불러냈더라고요. 그렇게 얼떨결에 남편을 소개받게 되었어요. 제가 원래 성격상 소개팅 같은 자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도 친구가 소개팅 할 거냐고 물었다면 거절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날은 단 둘만 있던 것도 아니고 오래된 친구도 함께여서 그런지 자리가 한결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어색한 것도 덜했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렇게 어느덧 시간이 밤 11시가 다 되어가자 남편이 먼저 저를 집에 데려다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제안이 싫지만은 않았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제 연락처를 물어보면서 다음에 또 볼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특출난 외모는 아니었지만 서글서글한 인상 때문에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남편과 있으면 그래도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만난 지 8개월쯤 되었을 무렵 남편은 저에게 결혼하자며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사실 당시 남편 나이가 35이었는데 그래서인지 연애 초반부터 결혼에 대해 저보다 좀 더 압박을 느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남편이 프로포즈를 했을 때 크게 놀라지는 않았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저희는 서로에게 재산 상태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 카페 두 곳을 하면서 모아둔 돈이 1억 조금 넘게 있었습니다. 몇 년 전 부모님이 증여해주신 오피스텔 하나가 있었고요. 참고로 부모님은 개인적인 이유로 남들보다 조금 일찍 은퇴를 하셨고 지금은 두 분이서 아파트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부모님의 재산이다 보니 정확히는 모르지만 당시에는 살고 계신 아파트와 작은 건물 하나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 외 저축 및 연금도 있으셨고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로 생활하고 계셨기 때문에 노후는 걱정 없었네요. 남편의 경우는 조금 달랐습니다. 혹시나 남편의 지인이 사연을 들을 수도 있으니까 구체적인 지역명은 언급하지 않을게요. 남편은 일단 모아둔 돈이 6천 정도로 저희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남편의 나이나 경력을 고려했을 때 솔직히 기대에 못 미치는 금액이었어요. 남편이 말하기를 그 이유는 학자금 대출 때문이랍니다. 직장 생활을 시작한 이후 학자금 대출을 상환해야 했기 때문에 돈을 모을 여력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벌어서 본인이 공부한 거 냈다는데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오히려 책임감이 있어 보여서 솔직히 좋아 보이기도 했고요.
게다가 남편이 다니던 회사가 공기업 성격이 강해서 정말 치명적인 큰 실수를 하지 않는 한 잘리지 않기로 유명한 안정적인 곳이었어요. 연봉도 5천에서 6천 사이라고 했고요. 그렇기에 당장 남편이 가진 돈이 좀 적어도 앞으로 모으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또한 남편 말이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어느 정도 재산도 남기셨다며 시어머니의 부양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는 6살 어린 신우가 있습니다. 신우는 미혼이고 남편이 독립한 이후 줄곧 어머님과 둘이 살고 있었어요. 신우는 지역 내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는 듣지 못했습니다. 저와 남편 사이에 그리고 친정과 시댁 사이에 경제적인 격차는 크지는 않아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저희가 결혼을 결심할 때 저희 발목을 잡을 만큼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존재가 부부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신혼 살림을 시작할 때 제가 모아둔 돈 1억 2천과 남편이 모아둔 돈 6천에 친정 부모님이 1억 보태주셨습니다. 시어머니께서 국산 중형차 한 대 뽑아주셨고 혼수해주셨어요. 감사한 마음으로 시어머니와 신우에게 명품백 하나씩 선물했고요. 정말이지 이때만 해도 누가 얼마를 썼는지를 떠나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그 마음이 좋았습니다. 더 바라는 것도 없었고요. 하지만 이대로만 같았으면 하는 제 마음과 달리 남편은 달라진 모습을 보였어요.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부터였어요. 사실 연애 때부터 종종 남편은 자기도 회사를 관두고 장사를 하면 어떨 것 같냐고 저에게 몇 번이나 물어왔어요. 저는 좀처럼 남편의 생각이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남들은 들어가고 싶어서 1년이고 2년이고 고생하는 회사를 왜 제 발로 차버리고 나올 궁리를 하는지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저는 남편에게 장사가 보는 것만큼 쉬운 게 아니라고 그냥 회사 잘 다녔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결혼 후에는 제가 카페 때문에 매일같이 동분서주하는 현실을 매일매일 옆에서 볼 테니 그런 말은 입에서 쏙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남편은 다시 회사를 관두고 싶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부럽답니다. 어딜 가나 사장 소리 들으면서 대접받고 시간도 제 맘대로 쓸 수 있으니 얼마나 좋겠냐면서요. 어디다 아쉬운 소리 할 일도 없고 일이라고 해봤자 아르바이트생들에게 이래라 저래라만 하면 되지 않냐입니다. 자기가 보기에는 저는 아침 저녁으로 고개만 삐쭉 내밀고 돈만 훑어가는 존재랍니다. 그런 말을 들으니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남편이야 출근하니까 당연히 제가 낮에 어떻게 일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안 해봤다고 말이라고 쉽게 해대니 정말 섭섭했어요. 아마 모르는 사람 같았으면 너도 한번 해보라고 부추겼을지도 몰라요. 너도 한번 해보고 진짜 막말로 한번 피똥 싸보라고요.
하지만 사랑하는 남편이었기에 계속 말렸습니다. 장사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다. 내가 당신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고. 남편은 그런 제 마음도 몰라주고 아내로서 남편을 응원하고 지지해주기는커녕 계속 안 된다고 누르기만 한다면서 서운하다 했지만요. 사실 결혼하자마자 저희 집 경제권은 제 손으로 넘어왔었어요. 제가 달라고 한 게 아니라 남편이 자기는 이것저것 신경 쓰고 싶지 않다면서 저더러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비로소 남편이 정확히 어느 정도 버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세금을 비롯해 이것저것들을 제외하고 나니까 실수령액은 350에서 400 정도였어요. 적은 돈은 아니지요. 게다가 저도 수입이 있었으니까 절대로 생활하기에 부족한 돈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앞으로 자기 월급 중 100은 어머님께 매달 생활비로 보내드리고 싶답니다. 결혼도 했으니 이제 아들 노릇을 좀 하고 싶다면서요. 그 말을 들으니 저도 아차 싶더라고요. 저는 저희 부모님 생활비를 보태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해보질 못했으니까요. 제가 남편에게 그럼 이참에 양가 어른들에게 매달 100만 원씩 드리자고 했습니다. 매달 200씩 나가는 게 솔직히 부담스럽기는 했지만 남편 말대로 자식 노릇은 해야겠더라고요. 곧이어 남편은 저에게 자기 월급 중 200만 원은 자기 이름으로 따로 모아달래요. 400 중에 어머님 생활비로 100 나가고 당신 앞으로 200 적금하면 생활은 뭐로 하냐니까 남은 돈에 제가 보태면 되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좀 황당했어요. 물론 남편 말대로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비를 할 수도 있었지요. 하지만 솔직히 남편의 속내가 눈에 너무 빤히 보이니까 얄밉더라고요. 생활비로 한 달에 50에서 100만 원만 주겠다는 이야기잖아요. 자기는 자기 입속 다 챙기고 정작 꼭 써야 되는 부분에서는 저더러 다 부담하라는 말처럼 들려서 서운하더라고요. 저는 이럴 것 같으면 경제권 같은 거 필요 없다고 가져가라 했습니다. 남편더러 당신 알아서 당신이 말한 대로 어머님 용돈도 드리고 적금도 200씩 하고 그러라고요. 하지만 나는 생활비로 최소한 100은 고정적으로 받아야겠으니 앞으로 생활비로 100 먼저 달라고 했습니다. 당신 100, 나 100, 이렇게 200으로 생활비를 하자고 했어요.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는 월말에 한번 더 정산을 하던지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 보자면서요. 남편은 제가 말한 방법에 불만이 많았지만 그렇다고 별다른 뾰족한 수를 생각해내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얼떨결에 저희 부부는 생활비를 각자 관리하게 된 거예요. 이후로 저는 남편이 돈 관리를 어떻게 하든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부 사이가 나빴던 것도 아니에요.
말 그대로 돈 관리만 따로 하고 있었을 뿐이지요. 그렇게 1년 정도 지나고 나서 일이 터졌습니다. 남편이 회사에 사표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진작부터 자기도 장사하고 싶다고 말하지 않았냐면서 편의점을 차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와이프인 나하고 상의도 한마디 없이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냐고 제가 화를 냈어요. 남편은 보나마나 반대했을 거면서 상의는 무슨 상의냐며 자기는 미안한 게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만 붙들고 시간 낭비만 하고 있을 수도 없어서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동안 모아둔 2천만 원에 시어머니가 3천을 빌려주셨답니다. 나머지는 대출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한다면서 신경 쓰지 말라면서 자기가 다 알아서 한다고 그래요. 당연히 걱정이 되었지요. 저는 기왕 이렇게 된 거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어찌됐건 제가 장사를 하루 이틀 해본 것도 아니고 저는 안정적으로 매장을 꾸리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간섭하지 말라 했습니다. 괜히 이래놓고 나중에 제가 생색내는 꼴 못 본다면서요. 결국 제가 남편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건 그저 아내로서 잘 되기만을 빌어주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그토록 원하던 편의점을 열게 되었습니다. 편의점 위치도 정말 엉뚱한 곳에 열었더라고요. 아무런 연고도 없는 집에서 1시간 거리였어요. 왜 이런 곳이냐고 하니까 근처에 편의점이 하나도 없는 동네가 여기뿐이었다나요. 반나절 가까이 동네를 돌아봤는데 망했다 싶었습니다. 아파트도 별로 없고 학교도 없고 정말이지 사람 사는 동네 맞나 싶을 정도로 텅 비었더군요. 막말로 제 돈 안 들어갔다고 해도 앞으로 남편이 실망하고 속상해할 게 벌써 눈에 빤히 보여서 제 마음이 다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처음 두세 달은 어찌저찌 생활비는 가져다 주더라고요. 저도 남편 자존심도 있고 하니까 먼저 말하기 전에는 장사는 잘 됐냐 어땠냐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르긴 몰라도 마음 고생을 꽤나 하고 있는 눈치였어요. 하루가 다르게 안색도 안 좋아지고 살도 빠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편의점 연지 한 반년이 좀 넘었을 때부터는 생활비가 뚝 끊겼습니다. 물론 제가 생활비는 계속 부담을 하고 있었으니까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지만 주부로서 스트레스는 받았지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 걱정도 되었고요. 그때 남편이 저에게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편의점을 접어야겠다면서요. 자기 생각보다 장사가 잘 안 된답니다. 이런 날이 올 줄은 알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빨라서 좀 놀랐어요. 적어도 1, 2년은 버틸 줄 알았거든요.
그때 남편이 한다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이 편의점을 팔고 새 편의점을 제 카페 근처에 열어야겠답니다. 자기가 장사를 해보니까 자기는 장사 소화는 좋은데 가게 자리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대요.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제가 하는 카페마다 장사가 잘 되는 걸 보니까 제가 자리를 잘 보는 것 같다면서 그 근처에다 열겠답니다. 그러면 제가 자기 대신해서 편의점도 자주 들여다볼 수 있고 덕분에 자기도 자기 개인 시간 좀 가질 수 있고 좋을 것 같다나요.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사람들 표현 따라 머리에 뚜껑이 있다면 확 열릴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저도 카페 두 군데 운영하면서 살림하랴 정말이지 개인 시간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그런 저에게 이제 편의점까지 봐달라는 겁니다. 제가 진작부터 당신 다니는 회사는 안정적인 회사니까 그냥 다니라고 했는데 자기 멋대로 일을 저질러 놓고 뒷수습은 나더러 해달라니 너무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는 못 해준다고 했습니다. 나도 엄연히 내 사업장이 있는 사람이고 그게 먼저지 당신 사업까지 챙길 정신은 없다고요. 그러자 남편 한다는 말이 가관이더군요. 나름대로 논리적인 척 말한답시고 첫 번째로 남자 일이 잘 풀려야지 집안이 잘 돌아간답니다. 두 번째로 그까짓 거 카페 아무나 할 수 있대요. 막말로 아르바이트생만 써도 돌아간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렇게 쉬워 보이면 당신도 카페 하지 그랬냐니까 자기가 카페 차렸다가 너무 잘 돼서 제 기라도 죽으면 어쩌나 싶더래요. 이건 뭐 말 같아야 들어주지 상대할 가치도 없더라고요. 저는 듣기 싫다고 됐다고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러면 앞으로 생활비는 당분간 못 준답니다. 자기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는데 협조를 안 해주니 방법이 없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시댁의 생활비도 저더러 드리랍니다. 저는 당신이 처음부터 시작한 일이니까 어머님 용돈은 당신이 책임지라고 했습니다. 생활비도 단돈 10만 원이라도 벌어서 달라고 했고요. 제가 남편보다 많이 벌면서 너무 인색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남편이 계속해서 회사를 다니는 상황이었으면 저도 이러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남편이 저에게 말 한마디 없이 회사를 관두고 자기 멋대로 판을 벌렸을 땐 뒤따른 책임도 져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만약에 편의점이 잘 됐다고 해도 저는 남편에게 절대로 예전보다 더한 것을 바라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두어 달쯤 지난 얼마 전이었어요. 어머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왜 생활비를 안 보내냐고요. 설마 설마 싶었는데 정말 남편이 돈을 안 보냈더라고요. 이 무렵 남편과 저는 이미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서로 말을 안 하고 지내고 있었어요. 그래도 할 도리는 하고 있겠지 했는데 어머님한테까지 그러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남편에게 어머님께 생활비 때문에 연락이 왔었다고 하니까 저더러 좀 드리랍니다. 너무 뻔뻔한 그 태도에 기가 막혀서 편의점 정리하고 다시 일자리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생각해보겠다고요. 그러자 남편은 자기는 무조건 사업할 거랍니다. 저도 하는데 자기가 왜 못하겠냐면서 원래 이렇게 쓰러져 봐야 일어설 수도 있는 거라나요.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싶어서 더 말도 하기 싫더라고요. 이후로 어머님께 두세 차례 더 전화가 왔었는데 솔직히 짜증나서 받지도 않았습니다. 무슨 말씀하실지 뻔히 알았으니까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쫓아오셨습니다. 말 그대로 서울 집으로 신우와 함께 쫓아오셨더라고요. 저더러 왜 생활비를 안 보내주냐면서 왜 내 아들이 도와달라는데 너는 모른 척 하는 거냐고 욕을 하시더라고요. 살면서 평생 먹을 욕은 다 먹은 것 같습니다. 당신 아들 허파에 바람 넣은 게 저라면서 저만 아니었으면 그 좋은 회사 때려치고 나왔겠냐며 저더러 평생 책임지랍니다. 당신 아들 얼굴 상한 것 좀 보라면서 앞으로 죄인처럼 납작 엎드려 살면서 남편 뒷바라지나 하랍니다. 어이가 없었지요. 남편이 편의점 연다니까 돈까지 대주신 게 누군데 저한테 덮어씌우시는 건지 얼마나 황당하던지 웃음이 나올 지경이었어요. 신우까지 나서서 아무리 그래도 시어머니 드리기로 한 생활비는 제때 보내는 게 며느리 도리 아니냐며 정말 너무하답니다. 저도 신우한테 말했어요. 막말로 남편한테 생활비 제대로 받아본 지가 언젠지도 모르겠다고 지금 살림이고 뭐고 다 제가 번 돈으로 하고 있다고요. 제가 지금 남편 재워주고 밥 먹여주고 진짜 씻기고 입히는 거 빼고 다 해주고 있는데 시어머니 생활비 가지고 뭐라 하시면 저도 할 말 많다고 받아쳤습니다. 그러면서 신우한테 어머님 얼마씩 드리고 있냐니까 갑자기 입을 꾹 다물더라고요. 거기 얹혀 살면서 생활비 내놓으라는 거 너무 속보인다고 그러니까 저를 눈알이 빠져라 노려만 보더라고요. 시어머니랑 신우는 집에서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리더라고요. 그리고는 남편이 오니까 다시 기세가 등등해져서는 낮에 저와 있었던 일을 무슨 무용담 펼쳐놓듯 떠들더라고요. 팔짱 끼고 가만히 듣고 있는데 남편이 이게 다 사실이냐며 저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군요. 이미 이때는 저도 이혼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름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내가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왜 소리를 지르냐고 같이 소리를 질렀지요. 편의점을 하든 정육점을 하든 내 알바 아니니까 이젠 나 좀 그만 괴롭히라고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이제 그만 당신은 당신대로 나는 나대로 살자고요.
남편은 제가 이혼 이야기를 꺼내자 무슨 생각인지 옳다구나 하는 표정으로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저 멍청한 인간이 또 뭔 꿍꿍인가 싶었지만 그냥 빨리 끝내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남편하고 결혼한 이후로 처음에는 좋았던 시절도 있었지만 결국 정신적 스트레스로 카페 일에 제대로 집중도 못하고 경제적 손실까지 떠안게 되었으니 마음 같아서는 위자료를 1억은 받아내고 싶은 심정이었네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하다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기에 남편이 알아서 떨어져 나가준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남편 마음이 바뀌기 전에 빨리 진행해야겠더라고요. 제가 합의 이혼을 하자고 했는데 남편은 굳이 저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걸어왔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제 카페나 오피스텔 등에 대해서 재산 분할을 요청하려고 했었나 봐요. 당연히 소용없는 짓이었지요. 남편 몫으로 돌아갈 건 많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대부분 제 것이었으니까요. 오히려 남편이 배우자로서 역할에 충실하지 않았다는 것만 입증되어 저에게 위자료 1,000만 원을 주게 되었습니다. 변호사 수임비에 뭐에 남편에게는 상처뿐인 패배였어요. 남편은 자기 생각하고는 상황이 영 다르게 돌아가자 그제서야 직장도 알아보고 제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며 다시 한번 잘해보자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생활비고 뭐고 안 줘도 된다면서 둘만 잘 살라고 하셨지만 이제 그 누구의 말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저를 놓치고 후회하는 모습을 보니 꼬숩긴 하더라고요. 딸이 그동안 이렇게 마음고생하고 사는지 몰랐던 친정부모님께서는 특히 빨리 결혼하라고 저를 채근하셨던 친정어머니는 다 이게 당신 탓이라며 너무 미안해하셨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보고 있으니 착잡하더라고요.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이렇게 또 인생을 배웠고 저는 한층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제 제 목표는 제 이름을 내건 카페를 3개, 4개로 늘려가는 거예요. 언제 한번 커피 드시러 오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